반갑습니다. 이자연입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은 자리에 누워서 시작합니다. 자리에 편안하게 누워, 누워주세요. 양 무릎을 구부려 세우시고 발은 십일자 골반 넓이입니다. 자, 이제 양손을 머리 위를, 머리 뒤쪽에 놓으시고요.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상체만 힘껏 일으킵니다. 이때 팔을 안쪽으로 구부리지 마시고 팔은 여전히 양옆으로 펼친 상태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갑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한 번 더 상체를 힘껏 끌어올립니다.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다섯 번 채울게요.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갈게요. 마지막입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상체 올라왔다가 잠시 정지. 호흡은 셋, 둘, 하나. 천천히 상체를 내리시고요. 이번에 오른팔은 손바닥이 바닥에 닿게 오른쪽 바닥에 왼팔은 그대로 둔 상태에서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상체를 일으켜 나의 왼손 손등이 오른 무릎 옆으로 가게 합니다. 내쉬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나의 왼손 손등이 오른쪽 옆구리 내쉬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들여 마시고 올라옵니다. 내쉬면서 내려갈게요. 들여 마시고 올라옵니다. 내쉬면서 마지막입니다. 들여 마시고 올라옵니다. 내쉬면서 제자리로 양손 모두 머리 뒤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 반대 역시 나의 왼손 손바닥이 바닥에 닿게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상체를 일으켜 나의 오른손 손등이 왼손 왼쪽 무릎 옆으로 갑니다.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갈게요. 들여 마시고 복부에 힘을 꽉 주시고 올라옵니다. 내쉬면 내려갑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가고요. 마지막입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상체를 힘껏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옵니다. 양손도 편안하게 바로 두시고요. 고개를 양옆으로 왔다 갔다 움직입니다.
자, 이번에는 나의 왼 무릎을 구부려 무릎 위에 깍지, 무릎 가슴까지 힘껏 당기시면서 천천히 왼다리를 펴니다. 발끝은 편안하게 둘게요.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깍지를 풀러 양무릎을 모두 다시 한번 세워주시고요. 이번에는 나의 반대 왼쪽 무릎 위에 깍지를 낍니다. 무릎을 가슴까지 당기며 오른 다리는 길게 뻗어주세요. 호흡 하나, 둘, 셋. 깍지를 풀러 다시 한번 양 무릎을 세워주시고요. 이번엔 나의 오른 다리를 들어 오른쪽 발목에 깍지를 꽉 잡아주세요. 발목 힘드시면 종아리도 좋아요. 무릎 위쪽으로 잡아줍니다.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상체를 힘껏 끌어올리시고요. 마지막으로 나의 왼 다리까지 완전히 펴셔서 무릎의 힘과 호흡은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바로 무릎을 구부려 다리 양무릎 다시 한번 세우시고요. 반대 갑니다. 자, 역시 나의 왼다리 발목에 꽉 잡아 힘을 주시고요. 천천히 상체를 끌어 올립니다. 상체 다리와 밀착. 이제 나의 오른다리 무릎에 힘을 꽉 주시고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상체 바로 무릎을 구부려 다리도 바로 합니다. 자, 무릎을 세운 상태 양쪽으로 가볍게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시고요. 롤링으로 일어납니다. 무릎을 접어 가슴까지 당겼다가 다리를 폈다 접는 반동으로 롤링, 누우면서 들여 마시고 일어나면서 내쉽니다. 세 번만 더. 하나, 둘, 세 번에 한 번에 일어납니다. 자리에서 양 무릎 골반 넓이 무릎 살짝 양팔 팔꿈치를 잡아 정수리 툭 우타나사나로 척추를 길게 이완시키며 호흡합니다. 중력의 힘으로 척추와 척추 사이가 길게 늘어나는 걸 느낍니다. 호흡할게요. 셋, 둘, 하나. 깍지 풀어주시고 등허리 무리 가지 않도록 등을 둥글게 말아 천천히 내 몸을 자리에서 일으킵니다. 매트 앞에 섭니다. 엄지발가락 붙이시고 뒤꿈치는 살짝 떨군 상태, 시선 정면 바라보시고 바로 시작합니다. 들여 마시며 양손은 머리 위로 up. 호흡을 내쉬면서 손이 바닥 상체 다리와 최대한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는 아르다우타나사나. 무릎을 구부려 오른발부터 한 발 한 발 뒤로 보내 곧바로 내 몸 앞으로 낮춰 차투랑가 변형까지 갑니다. 들여 마시면서 코브라, 내쉬는 숨에 down dog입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오른다리를 위로 힘껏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손과 손 사이로 갑니다. 자, 보통의 high lun, 보통의 로우 런지보다는 앞에 다리와 뒤에 다리의 너비를 최대한 하실 수 있는 만큼 넓게 해주세요. 단 무릎은 뒤로 가지 않고 발목 위인 상태에서 하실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넓게 다리를 뒤로 보내 뒤에 다리 무릎과 발등이 바닥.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손을 머리 위로 끌어올립니다. 로우 런지 호흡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골반 정렬 맞추고 계시죠? 오른 골반은 뒤로, 왼 골반은 앞으로. 넷, 다섯. 들여 마시고 내쉬며 손이 바닥, 뒤에 다리 무릎 발끝, 앞에 다리가 뒤로 갑니다. 빈야사 호흡을 내쉬면서 차투랑가, 변형 차투랑가 마시면서 코브라 또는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며 나의 왼다리를 최대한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로 갑니다. 역시 뒤에 다리는 하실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무릎이 뒤로 가지 않고 발목 위인 상태에서 최대한 뒤로 보내시고요. 뒤에 다리 무릎과 발등을 바닥에 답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을 위로 끌어올립니다. 로우 런지 호흡은 다섯 번입니다. 자, 역시 나의 왼 골반은 뒤로, 오른 골반은 앞으로 내 몸을 계속 바른 정렬이 될 수 있도록 움직여주세요. 숨은 참지 마시고 계속 호흡합니다. 둘, 하나. 들여 마시고 내쉬며 손이 바닥, 앞에 다리가 뒤로 갑니다. 빈야사 호흡을 내쉬며 차투랑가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Down dog 호흡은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연결해서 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오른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 다시 한번 다리를 최대한 뒤로 보낸 로우 런지 자세를 잡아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을 머리 위로 끌어올립니다. 내쉬면서 상체를 가능하신 만큼 뒤로 길게 밀어 시선 앞쪽 멀리 바라보시면서 호흡은 세 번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들여 마시는 숨에 상체 올라와 내쉬며 양손이 바닥입니다. 이때 앞에 다리 무릎을 펴시고 발끝을 최대한 끌어당기세요. 이때 나의 등이 너무 굽으신다면 손끝을 세워 척추의 정렬을 맞춰주세요. 척추를 곧게 펴려고 노력합니다. 다시 상체를 곧게 편 상태로 호흡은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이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을 구부려 내 몸 다리와 최대한 밀착합니다. 역시 호흡은 세 번 반복할게요. 하나, 둘, 셋. 들여 마시는 숨에 상체 앞으로 이동합니다. 앞에 다리 뒤로 갈게요. 빈야사 호흡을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down dog입니다. 자, 이제 다시 반대 왼다리를 힘껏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로 갑니다. 뒤에 다리 가능한 최대한 멀리 멀리 뒤로 보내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가능하신 만큼 상체 뒤로 보냅니다. 호흡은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들여 마시며 올라옵니다. 내쉬며 손이 바닥. 천천히 무릎을 펴시고 발끝을 당기세요. 손을 어깨 아래로 끌어오시고 척추를 길게 펴니다. 호흡 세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들여 마시고 내쉬며 상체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해요. 하나, 둘, 셋. 들여 마시는 숨에 상체 올라옵니다. 발끝 앞에 다리 뒤로 보내 빈야사 호흡을 내쉬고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down dog입니다. Down dog 호흡은 다섯 번입니다.
숨 참지 마시고 호흡하세요. 손바닥 전체로 바닥을 밀어주시고 나의 윗팔은 위로 끌어올립니다. 고개는 편안하게 툭 떨구시고 천천히 크고 깊은 호흡을 반복합니다. 마지막 호흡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고개를 들어 손과 손 사이를 바라봅니다. 오른발부터 한 발 한 발 매트 앞으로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밀착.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 머리 위로 끌어올립니다. 머리 위 확장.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엔 하누만아사나를 들어갈 텐데요. 집에 블럭이 있으신 분은 블럭을 챙기셔서 하시면 초보자분들이 하누만아사나를 처음 시작하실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두 번째 플로어 가봅니다. 이번엔 무릎을 구십 도만큼 구부리고 양팔 위로 끌어올립니다. 체어 포즈, 우트카타사나. 내쉬면 손이 바닥, 상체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 길게 뻗었다가 점핑 또는 스텝으로 차투랑가까지 내 몸을 바닥으로 낮춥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자, 이번에 호흡을 들여 마시며 오른다리를 위로 힘껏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로 갑니다. 이때 나의 발을 매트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매트 왼쪽 끝으로 이동하셔서 나의 오른 무릎이 바닥에 닿습니다. 뒤에 다리 무릎과 발등이 바닥. 자, 먼저 나의 한 손은 무릎, 한 손은 발을 짚으시고요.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상체를 힘껏 끌어올려 시선은 앞쪽 멀리 바라보시면서 호흡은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제 천천히 시선은 정면, 내 몸 앞으로 숙이면서 손바닥이 바닥에 닿게 앞쪽으로 멀리 뻗으시며 이마가 바닥에 닿도록 노력합니다. 또 하나, 나의 왼쪽 골반이 바닥에서 뜨기 쉬워요. 왼쪽 골반을 바닥 쪽으로 꾹 누르시려고 노력합니다. 호흡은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제 천천히 상체를 자리에서 일으킵니다. 손이 바닥, 뒤에 다리 발끝, 앞에 다리 뒤로 보내 빈야사입니다. 호흡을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자, 역시 반대 호흡을 들여 마시며 왼다리 위로 끌어올렸다가 손과 손 사이 이 발을 오른쪽 매트 끝으로 이동하시고요. 무릎이 바닥에 닿게 지그시 눌러줍니다. 뒤에 다리 무릎과 발등. 한 손은 발, 한 손은 무릎, 한 손은 발. 들여 마시면서 상체를 힘껏 끌어올립니다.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정면 그대로 바닥으로 내려가 손바닥이 바닥에 닿게, 이마가 바닥에 닿게. 호흡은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상체를 자리에서 일으키세요. 자, 다시 뒤에 다리 발끝, 앞에 다리 뒤로 보내면서 빈야사 호흡을 내쉬며 차투랑가 들여 마시고 내쉬며 down dog입니다. Down dog 호흡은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마지막 하누만아사나 같이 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오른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 뒤에 다리는 무릎과 발을 바닥에 대주세요. 이때 집에 블럭이 있으신 분은 블럭을 몸 옆으로 끌어와 유연성이 부족하신 분은 블럭을 최대한 높게 세워 골반 옆으로 가져갑니다. 이제 블럭의 지탱에 천천히 상체를 끌어올리시고요. 앞에 다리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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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움직이셔서 발끝을 당겨줍니다. 이제 서서히 다리를 앞쪽으로 길게 밀며 자신이 하실 수 있는 최대한으로 다리를 앞으로 보내줍니다. 하누만아사나입니다. 양팔을 위로 끌어올리시고 호흡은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손이 바닥, 앞에 다리 살살살살 뒤로 보내 빈야사입니다. 호흡을 내쉬며 차투랑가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자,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나의 왼다리를 위로 힘껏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로 갑니다. 역시 블럭이 필요하신 분, 뒤에 다리는 무릎과 발등을 바닥에 대시고요. 블럭이 필요하신 분들 지금 블럭을 챙겨 블럭은 골반옆. 천천히 상체 일으키시며 앞에 다리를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밀어줍니다. 가능하신 만큼 천천히 다리를 앞으로 보내 이 상태로 그대로 계셔도 좋고요. 더 가능하신 분은 블럭을 제거하시고 다리를 점점 앞으로 보내 하누만아사나 자세를 잡습니다. 양팔을 위로 끌어올리시고 호흡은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손이 바닥, 앞에 다리를 뒤로 보내 마지막 빈야사 같이 합니다. 호흡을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호흡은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곧바로 마무리할게요. 천천히 무릎을 구부리시고 발등이 바닥, 엉덩이는 뒤꿈치, 양손 몸 옆으로 보내 가볍게 이마를 바닥에 댑니다. 몸의 긴장을 푸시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천천히 상체를 자리에서 일으킵니다. 하, 이 나라는 날씨가 점점 더워져 땀이 엄청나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나마스테.